지방이 어려워지는 이유, 근본적인 것, 일자리 문제입니다.
작년은 매월 세 자릿수 인구가 늘었습니다. 한 5,405명.
그냥 일하러 왔습니다. <laughs> 네.
처음에는 한 6개월 정도 고민 정도 했어요. 고민하다가 결국은 일자리가 있으니까 이렇게 이직하고 이주하고.
경기도에서 완주로 이주한 임명수씨. 완주에서 결혼도 하고 오는 3월 출산을 앞두고 있습니다.
저는 경기도 사람인데 일자리를 잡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노력을 했는데 일단 수도권에는 제가 원하는 직장들이 사실 많지 않았고 지방에 있는 기업들도 알아보다가
9만 명도 위태위태하던 완주군의 인구가 산업단지 조성이 끝난 지난 2022년 오름세로 돌아서 현재는 10만 명 돌파는 시간 문제가 됐습니다. 일자리가 생기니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몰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부모님도 처음에는 제가 이렇게 오래 있을 거라는 생각은 아마 못 하셨을 것 같아요. 네. 저도 그럴 줄 몰랐고요.
전라북도 전체 인구는 감소하고 있는 반면 완주군의 인구는 지난해 12월 말 기준으로 9만 7천여 명, 1년 전보다 5,405명이 늘었습니다. 눈에 띄는 건 늘어난 인구의 절반 이상이 생산 가능 인구라는 점입니다.
밥 먹자.
부산에서 이주해온 현준 씨도 직장 후배 규현 씨와 완주군에서 마련해준 청년 공유주택에 함께 살고 있습니다.
설 때 어디 안 가시는가?
여자친구 보고 집에 올라가야지. 왜 가려고? 같이 갈래?
그냥 같이 가면 너무 좋죠.
월 5만 원 정도 부담하는 식으로 해서 이제 거실이랑 이제 공용 공간 따로 이제 같이 쉐어하면서 개인 공간도 이제 방이 하나씩 있어가지고 있어 보니까 너무 편하고 좋아가지고 사실 약간 편견인 것 같아요. 크게 뭐 다를 건 없거든.
가장 중요한 게 일자리가 중요하고 교육의 환경 그리고 정주 여건이라면은 집들이 있어야 할 거 아니겠습니까?
완주군은 청년, 신혼부부 주거 안정을 위한 대규모 공공임대주택 단지를 조성해 전주에서 완주로 출퇴근하던 인구를 유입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타 시도 전입보다 전라북도 내에서의 전입 인구가 많은 상황. 완주군의 인구는 증가하고 있지만 인접한 전주와 익산의 인구는 감소하고 있습니다.
전주로 이주를 했던 분들이 직주 근접에 맞춰서 삼봉지구로 이주하는 현상도 발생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인구 뺏어먹기 경쟁, 제로섬 경쟁이 일어나는 현실을 비수도권에서 굉장히 많이 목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협업하는 구조가 아니라 개별적으로 서로 노력을 해서 경쟁하는 구조로 가다 보니까 제살 깎아먹기 경쟁이 되는 거죠.
이 전북 자체가 인구가 늘려면 외부에서 오던가 아이들 출산을 해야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균형계층 하더라도 왔다가 거기에서 어떤 안착이 안 되면 다시 또 역균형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정착할 수 있도록 한 것이 저희 숙제죠.
일자리 창출과 정주 여건을 개선하는 노력이 인구 증가 효과로 이어졌다는 측면에서 의미를 둘 수 있지만 지속 가능성을 담보할 수 있느냐가 앞으로 해결해야 할 숙제입니다.